오늘도 아침은 쿱에서. 스위스에서는 쿱이 우리나라의 거의 하나로마트 수준인 것 같아요. 와, 한국 라면이 있어요. 튀김우동. 근데 컵라면에서 엄청 비싸네. 4,000원이 넘네요. 근데 신라면은 그래도 한 3,000원 정도? 딴 데는 없을 수 있으니까 사놓자. 일단 돼지고기, 계란, 기계 없이 먹을 수 있는 그래도 커피더라고요. 대망의 짜잔 신라면. 와, 김치라면도 있습니다. 엊그제 먹었던 프로틴바. 마지막으로는 돌스 원샷 이렇게 샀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얼마냐? 토탈 해가지고 31.35 스위스 프랑이에요. 스위스 프랑이 엄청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1300 거의 70원? 그러는 것 같은데 곱하기 31.35를 하면은 이게 43,000원치입니다. 43,000원치. 계란 넣으려고 까니까 삶은 계란이었습니다. 언어를 모르니까. 아니, 그림이 있네요. 옆에 삶은 계란. 와, 나 참 그냥 먹어야 되겠다. 지금 비가 왔다 안 왔다 반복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슬슬 출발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고타르 패스라고, 여기가 해발 2100m거든요. 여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네, 이제 시간은 오후 한 3시쯤 됐는데요. 고타르 패스는 어제 갔던 푸르카 패스 가는 길이랑 시작은 좀 비슷하더라고요. 일단 고타르 정상까지는 여기서 12km고 높이가 670m더라고요. 오늘은 우비도 챙기고 바람막이도 챙기고 그 다음에 후미등까지도 챙겼습니다.
이제 고타르 패스 시작입니다. 지금 제가 저기서 이렇게 타고선 올라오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사실 별로 안 올라왔는데, 별로 안 올라왔는데도 이렇게 풍경이 달라지네요. 이렇게. 와, 마을이 한눈에 보입니다. 한눈에. 그리고 대박은 저기 여기 빙하가 있어요. 빙하. 와, 지금 가다 보니까 <laughs> 좀 멋진 풍경이 나오네요. 아마 이 산 꼭대기 저 근처가 목적지 같습니다. 근데 차가 많이 다녀가지고 되게 조심스러워요. 하, 더워 죽겠다. 아, 엄청 더워요. 날씨는 시원한데 땀이 엄청나네. 이제 고지까지 4.4km 남았습니다. 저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쭉 가면 될 것 같아요. 조금씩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올라가지긴 하는데 굉장히 힘드네요. 그래도 오르막길 좋아하시는, uphill 좋아하시는 분들이 오면은 진짜 재밌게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목적지가 코앞입니다. 목적지를 앞에 두고 이렇게 멋진 풍경이 있어서 잠깐 섰는데 옆에 있는 아저씨께서 사진을 한번 찍어주셨어요. 그것도 선뜻 먼저 찍어주셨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 2, 3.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아저씨는 다 계획이 있었구나. 와, 땀은 나는데 또 잠깐만 쉬어도 추워요. 대지가 높아서 그런가 그늘은 굉장히 춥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자동차 길이랑 그 다음에 자전거 길이랑은 조금 분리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자동차들이 안 다니죠. 그리고 여기가 다니긴 다니는구나. 근데 아마도 조금 시골길 같은 그런 길인가 봅니다. 그리고 여기가 유로벨로 3번 길인가 봐요. 이제 유로벨로 표시가 되네요. 지금 3km를 앞두고 나서 이렇게 돌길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로드 자전거로는 타고 가기가 좀 불편해서 끌고 가고 있어요. 설마 3km 내내 이러지는 않을 것 같고 가다 좋은 길이 나오겠죠?
옆으로 이렇게 호수가 나오네요. 근데 여기는 제가 생각하는 뭐 그런 에메랄드빛 호수는 아니라서 그렇게 예쁘진 않습니다. 그냥 우리나라 저수지 보는 느낌? 이게 영 못 갈 줄 알았는데 그래도 로드 자전거로도 탈만한 도로네요. 지금 잠깐 나오다 끝날 줄 알았던 이 길이 꼭대기까지 이어지네요. 와, 이런 오르막 특징이 끝날 것 같으면서도 끝나지 않는 게 특징이죠. 이렇게 돌산도 나와주시고요. 정상에 왔습니다. 아, 다 도로로 가시네. 나만 돌길로 올라왔네. 또 어제와는 다른 풍경입니다. 파소 산 고타르도 2106m. 여기는 정상에 호수가 많은 게 특징인 것 같아요. 와, 여기서 물고기가 사나? 낚시하시는 분도 계시네요. 그리고 저 뒤로 보이는 거대한, 와, 진짜 장벽 같죠? 꼭 그거 같아요. 왕좌의 게임에서 그 있잖아요. 얼음벽 있잖아요. 그거 마지막에 용이 딱 녹이고 들어오는 거, 그거. 와, 벌써 6시네요. 이제 쌀쌀해집니다. 와, 이건 어떻게 보면 약간 겨울 같기도 해요. 살짝 쌀쌀한 게, 와, 같은 스위스 안에 있지만 어디는 여름 같고 어디는 겨울 같고. 카페 와가지고 커피 한잔하고 가려고 합니다. 여기는 아메리카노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따뜻한 물이랑 에스프레소를 달라고 해야 돼요. 아마 제가 이거를 여기에 타면은 여기 보시는 분들이 깜짝 놀랄 겁니다. 일단 한잔 해볼게요. 맛도 있네. 여기는 왠지 스위스보다는 이탈리아 느낌이 많이 나네요. 역시 한국 사람은 아메리카노죠. 몸이 좀 녹는 것 같습니다. 안에는 이렇게 분위기가 참 좋습니다. 분위기는 참 좋은데 이게 야외 풍경은 보기가 좀 힘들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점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날씨가 좋을 땐 이렇게 밖에서 테이블에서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도 이제 계산할 때, 유럽은 항상 계산할 때 고민이 되더라고요. 이게 계산을 가서 해야 되는지, 계산대에서 해야 되는지, 아니면 자리에 앉아서 기다려야 되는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팁을 줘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오늘은 그냥 bill please 이렇게 하니까 그냥 거의 약간 계산대로 와서 같이 계산을 하는 분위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같이 가서 계산을 했고 그냥 카드 결제만 딱 하니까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팁은 뭐 거의 없는 거긴 하죠. 어제도 그랬어요. 사실 제가 잘 몰라서 그런지 몰라도 분위기가 좀 그런 분위기인 것 같더라고요. 우리나라처럼 팁 문화도 없고 계산대에 가서 딱 결제하고, 이게 파는 사람도 편하고 가는 사람도 편하고 유럽에도 도입되어야 될 시스템 같습니다. 그럼 이제 돌아갈게요. 와, 이제 너무 추워진다 날씨가. 저는 왔던 길로 돌아갑니다. 여기 보니까 사람들은 다 그냥 도로로 내려가더라고요. 근데 저는 와, 도저히 무서워서 못 가겠어요. 여기 사람들은 그냥 겁이 없어. 겁이. 그냥 차도로 그냥 똑같이 다닙니다. 다른 사람랑 똑같이. 진짜 무서워요. 와. 여기는 이렇게 자전거 타시는 분들, 등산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캠핑하시는 분들까지. 그래서 다른 데는 제가 캠핑하는 걸 못 봤는데 여기는 그래도 캠핑하시는 분들이 있네요. 드디어 돌길이 끝나고 이제 아스팔트 길입니다. 와, 한 2km? 2km 정도는 온 것 같은데요? 돌길을? 2km 이상 왔나? 와, 저기 빙하가 장난 아닌데요? 진짜 멋있는데? 천천히 내려가자. 여긴 그래도 우측으로 펜스가 있어가지고 그나마 좀 낫습니다. 차만 조심하면 돼요. 최대한 지금 브레이크를 잡으면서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저기구나. 내리막은 그래도 확실히 좋아요, 오르막보다. 숙소에 거의 도착했습니다. 와, 진짜 시원시원한 다운힐이긴 했는데 저는 무서워가지고 제대로 못 내려가겠더라고요. 토요일이라 그런지 캠핑 하시는 분들이 더 늘었어요. 제가 아까 갔다 오기 전까지만 해도 몇 대 없었는데 차가 엄청 와 있네요. 오늘 저녁은 삼겹살입니다. 좀만 더 익혀서 잘라서 먹어야 되겠어요. 잘 익었네. 맛은 비슷하네요. 우리나라 목살? 참기름에다가 역시.